신랑 수업 박현호가 은가은의 집을 처음 방문해 깜짝 놀란다. 육 일 방송되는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 이하 신랑 수업 백삼십팔 회에서는 박현호가 은가은과 함께 처음으로 방송 스케줄을 소화한 뒤 은가은의 집까지 방문해 달달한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그려진다. 이날 박현호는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 평소 두 분은 어떻게 데이트를 하냐는 청취자의 질문을 받는다. 은가은은 둘 다 집 데이트를 좋아해서 현호 씨가 자취를 했을 땐 현호 씨 집에서 주로 데이트를 했다고 답하고, 박현호는 아직 한 번도 가은 씨의 집에는 가본 적이 없다며 서운함을 깨알 어필한다. 은가은은 집 청소를 안 해서 초대하기가 그렇다고 해명하지만 박현호는 내가 청소 해드리겠다고 받아친다. 결국 은가은은 그럼 오늘 오세요라며 허락하고 실제로 방송을 마친 뒤 박현호에게 우리 집에 가서 저녁 먹을래? 라고 급히 초대한다. 그런데 은가은은 박현호를 현관문 앞에 세워두더니 혼자 집에 들어가 급하게 집을 정리해 짠내 웃음을 안긴다. 그 사이 박현호는 구강 청결제를 꺼내 입안에 뿌린다. 이를 본 스튜디오 멘토 군단은 뭐 하려고? 라고 단체로 흥분하고 박현호는 뭐 할지 모르니까라고 답해 웃음을 안긴다. 이후 집에 들어선 박현호는 은가은이 꺼내준 슬리퍼를 신다가 깜짝 놀란다. 자기야, 혼자 사는데 왜 남자 사이즈 슬리퍼가 있어? 라고 의심 어린 눈빛을 보내는 것. 은가은은 프리 사이즈라고 주장, 자연스레 넘어가지만 박현호는 거실 한쪽에 숨겨져 있는 은가은의 빨래 더미를 발견해 개어주다가 또다시 동공지진을 일으킨다. 은가은의 덩치에 비해 아주 큰 사이즈의 티셔츠를 발견해 혼란에 빠진 것. 은가은은 다급히 그건 내 잘못이라며 나 크게 입고 잔다. 혈액순환 잘 되라고라고 설명한 뒤 자기 배고프지 않아? 라며 화제 전환을 시도한다. 두 사람의 모습을 지켜보던 교장 이승철은 연하들이 이런 질투가 있네라며 껄껄 웃고 교감 이다혜는 세븐씨도 예전에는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라며 도리질을 쳐 주위를 폭소케 한다. 이때 연예부장 심진화는 두 사람이 결혼한 지 일 년밖에 안 되지 않았나라며 정곡을 찌르고 이다혜는 혼잣말한 것이라고 상황을 급히 종료해 웃음을 더한다.
이어 은가은은 박현호를 위해 대창을 넣은 곱돌이탕을 끓여준다. 과연 은가은표 곱돌이탕에 박현호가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궁금증이 쏠리는 가운데 식사를 하던 박현호는 해보고 싶은 게 생겼다고 운을 뗀 뒤 만약에 우리가 같이 살게 된다면이라고 말을 이어나간다. 과연 은가은을 깜짝 놀라게 한 박현호의 제안이 무엇일지 본 방송에 더욱 이목이 집중된다.